이번 시간에는 AC 위상제어 콘트롤러 OCS 042의 상한값, 하한값이 왜 생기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AC 위상제어 컨트롤러는 0에서 100%의 출력을 linear하게 전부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저항성 부하일 경우에, 부하가 저항성 부하일 경우, 즉 히터나 또는 램프와 같은 저항성 부하의 경우, 거의 저항성 부하의 경우에는 linear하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항성 부하가 아니고 유도성 부하의 경우, 유도성 부하는 팬이나 모타, 솔레노이드 이런 경우가 이제 유도성 부하가 되겠죠. 인덕터가 들어가 있는 거, 코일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그런 유도성 부하의 경우에는 제어를 100%, 0에서 100% 제어를 할 수가 없어요. 그 100% 제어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지금 위상 제어 범위, 제어를 할 수 있는 범위가 특성에 따라서 인덕터나 저항 또는 컨덴서 이런 소자의 특성에 따라서 위상값이 정확하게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이유를 이런 위상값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그리고 부하에 따라서 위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보면서 하나씩 그 이유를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뉴얼에 있는 내용을 보면 유도성 부하를 제어할 경우 제어 입력 볼륨 값이죠. 볼륨으로 제어할 때 0에서 5V 정도 볼륨에 의해서 입력 신호가, 제어 신호가 들어오는데 그 값에 의해서 하위는 한 20, 30%, 상위는 한 8, 90% 정도에서 제어가 안 되는 사구간이 생길 수가 있어요. 보통 이러한 사구간은 유도성 부하, 모타와 같은 유도성 부하에 생기고 저항성 부하에는 사구간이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터나 램프를 제어할 때는 0에서 100% 제어가 가능해요. 그런데 모터를 제어할 경우, 팬을 제어할 경우, 그럴 때는 0에서 100% 제어가 못하고 하위, 상위, 사구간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 이유를 위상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yristor로 위상 제어를 할 때 지금 이제 요 그래프를 보면 이게 이제 전압 곡선이죠. 이렇게 60Hz 전압 곡선.
그런데 여기서 트리거를 했어요. 트리거를 하면 이게 원래는 이제 전압으로 보면 이만큼이 트리거가 돼서 이제 전류가 흘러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시작이 느려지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가 벌써 제로점을 지나니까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트리거 시점, 사인 곡선부의 후반부 저출력, 제어값의 20, 30%에서는 유의미한 출력값이 없다. 즉 우리가 트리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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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러면 트리거를 여기서 하면 이만큼을 전기가 흘러가는 거죠. 트리거 시점이 당겨지면 전류가 많이 흘러가니까 출력이 커지는 거고, 트리거 시점을 뒤로 밀면 이만큼만 흐르니까 출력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트리거 시점이 뒤로 밀리면 밀릴수록 사인 곡선부의 후반부는 출력이 저출력일 경우, 저출력일 경우에 여기가 지금 트리거 시점 됐을 때 전류가 별로 흐르질 못하니까 유의미한 출력값이 없다는 거죠. 결국에 아까 설명한 것처럼 출력 하위 부분, 이 뒤에서 트리거 시점이 뒤로 밀리니까 그 점에서는 전기가 흐르질 못하는, 그러니까 뭐 0에서 20% 정도 전류가 흐르지 못하는 그런 구간, 흐르더라도 유의미한 전류가 아닌 경우, 즉 팬이 돌지 못하는 거죠. 소리만 나고 웅 소리만 나고 팬이 돌지 못하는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이거를 좀 더 크게 설명을 드리면, 크게 보여드리면, 지금 트리거 시점이 이쪽이면 이만큼이면 이 곡선이 다 요 면적이 다 출력으로 나가는 거죠. 이상적으로 보면 트리거 시점이 이쪽으로 좀 뒤로 밀리면 요 면적만큼 출력이 나가는 거죠. 트리거 시점 밀리면 밀릴수록 면적이 작아집니다. 트리거 시점을 뒤로 완전히 밀면 쭉쭉쭉 해서 여기까지 밀면 이제 요 면적만큼만 사실은 출력이 나가는 건데, 지금 보면 전류가 이때부터 출발을 시작하는 거예요. 출발을 시작해서 이만큼 올라가다가 이제 전압이 완전히 제로점을 꺾이니까 다시 뒤로 내려오겠죠. 그래서 요만큼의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전류 흐름이 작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팬이 돌지를 못하고 웅웅웅웅 거리기만 하는 거죠. 이걸 다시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출력이 낮은 거는 트리거 시점이 뒤에 있는 거예요. 이 사인파의 뒤쪽에서 트리거가 나면 이 면적이 적으니까 출력이 적어요. 트리거 시점을 앞으로 당기면 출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걸 이제 볼륨 값으로 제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출력 시점을 너무 뒤로 미루다 보면 전류가 제대로 흐르지도 않았는데 상이 변환이 되니까 전류가 흐르다 말기 때문에 팬에 또는 모다에 전류가 조금밖에 못 흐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얘들이 돌아갈 수 있는 힘이 안 되니까 웅웅웅 거리고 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력이 낮은 구간, 제어값 2에서 30%에서는 유의미한 출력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구간이라고 보는 거고요. 출력을 앞으로 점점 점점 이제 당기다 보면, 트리거 시점을 출력을 늘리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 이 곡선이 트리거 시점을 지나서 앞에 사이클이 트리거 시점을 지나서 끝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번 트리거 시점을 지나서 곡선이 끝나다 보니까 그 후에 생겨야 되는 그 트리거가 안 된다는 거죠. 이미 트리거가 이 앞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그래서 한쪽 상만 트리거가 되고 나머지 반대상은 트리거가 되지 않는, 그러니까 출력을 늘리다 보면 한쪽만 출력이 나오고 한쪽 상만, 그 반대편 상에는 출력이 나오지 않는, 즉 DC가 걸리는 그런 구간이 생길 수 있고, 그런 구간에서는 모다가 정지를 한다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탁 먹은 것처럼 정지를 하고, 또한 DC가 걸려 있기 때문에 전류량이 증가를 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AC가 걸리게 설계되어 있는 모다에 DC 전류가 걸리면 이거는 저항이 확 줄어드는 역할이 되거든요, 인덕터에. 그러다 보면 전류량이 증가를 하게 되고, 모다는 딱 멈추고 전류량은 증가하니까 전류가 많이 흘러서 모다가 타고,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출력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트리거 시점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트리거 시점이 너무 빨라도 안 되고, 그런 사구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제어값 20, 30%, 제어값 8, 90%에서 출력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특성이 유도성 부하에 생긴다는 겁니다. 그 저항성 부하인 히터나 이런 뭐 램프 이런 거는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유도성 부하에는 이렇게 사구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특히나 이런 사구간 중에서 출력을 너무 높이려다 보면서 생기는 요 트리거 시점이 너무 앞으로 당겨져 있는 경우에 DC가 걸릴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요 구간을 피해서 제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팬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위상 제어 컨트롤러입니다. OCS 042 컨트롤러죠. 지금 이제 이 볼륨을 통해서 출력값을 제어를 해 보겠습니다. 볼륨을 좀 돌리면 팬이 돌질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의미한 전류가 흐르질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더 돌리다 보면 지금 좀씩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느 시점에서부터 팬이 웅 소리가 나기 시작하죠. 이때 이제 전류가 통전이 되고 있는 건데 아직 팬을 돌릴 만큼의 전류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더 돌리다 보면 이제 팬이 돌기 시작하죠. 요 지점을 잘 찾아야 되는데 요 지점이 어떻게 보면 이 팬에서는 제로 값이 되는 거죠. 이 지점이 제로 값이죠. 사실은 볼륨은 한참 돌았지만 이 팬한테는 여기가 0, 제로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력이 제어가 된다고 보시면 되죠. 돌리다 보면 이제 출력이 점점 속도가 늘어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속도가 <coughs> 제어가 되는 거죠. 이제 좀 더 눌려 보겠어요. 네, 이렇게 속도가 이제 늘어납니다. 점점 더 늘려 보겠어요. 이거는 인덕터 값이 크지 않은 모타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에 DC가 걸리는 구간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출력이 계속 증가하지는 않아요. 지금은 계속 증가를 하지만 아마 지금 여기가 아마 최대 구간이 될 거예요. 그 이상은 지금 더 돌려도 모타가 어떤 반응을 하질 않아요. 요 구간에서는 제가 지금 돌리고 있지만 모타가 어떤 반응을 하지 않아요. 다행히 이 팬은 DC가 걸리질 않는 팬이에요. 예, 특성이 DC가 걸리질 않아요. 그런데 이 구간에는 팬이 어떤 동작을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뭐 유의미한 뭐 회전 속도의 변화가 있질 않아요. 네, 요 지점 정도부터가 이제 줄어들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볼륨의 한 80% 정도, 그 구간부터 100%까지는 팬이 어떤 작동도 하지 않아요. 네. 그 구간은 4구간이라고 보면 돼요. 다행히 DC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써도 되는데 뭐 의미가 없는 구간인 거죠. 그 출력을 더 줘봤자 출력이 늘어나질 않으니까. 하지만 지금 그 구간 끝나는 구간 요 정도, 여기가 지금 아마 이제 100, 이 팬에서는 100%죠. 이 볼륨 값에는 한 80%지만 이 팬에서는 출력 값이 100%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줄이기 시작하면 다시 제어가 되는 거죠. 속도 제어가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속도 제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돌리면 속도가 금방금방 따라와서 변하지만 이 팬 경우에도 대략 0에서 20% 정도는 사구간, 그 다음에 80%에서 100% 정도는 아무 의미가 없는, 출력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다시 한번 보면 여기서부터 출력을 이제 늘리기 시작합니다. 제가. 하지만 이 팬은 전혀 반응을 하지 않아요. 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어느 순간부터 이제 지금부터 전기가 인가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요 점을 제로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조금 신호를 주면 돌기 시작하죠. 네. 이런 식으로 위상 제어는 지금 이 OCS 042 이 모델은 하위값, 상위값에 대한 어떤 보정이 들어있질 않아요. 그래서 모터를 볼륨을 제어할 때 사용자가 그 상한값, 하한값을 미리 알고 그걸 유념해서 이 볼륨 제어를 하거나 외부에 연결을 해서 한다면 그 값을 알고 명령을 줘야 되는데 상당히 불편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 다음 모델로 만든 OCS 042A 모델, AMAT 이런 모델들은 이 사구간을 미리 이 보드에서 찾아낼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구간을 정해주면 지금 이 모델이 OCS 042AM이라는 모델인데요. 여기 있는 볼륨은 똑같은 볼륨이고 여기에 있는 두 개의 볼륨으로 상한값, 하한값, 상한값을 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요 모델은. 그래서 요 모델은 이걸로 상한 하한을 설정해 주면 그만큼을 잘라내 버리고 나머지 제대로 제어되는 구간에서 이 볼륨으로 0에서 100% 제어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OCS 042AM, OCS 042AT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다음번에 한번 소개를 하고 상하한값을 어떻게 정하는지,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출력이 멀티 출력이 돼요. 1단 출력, 2단 출력 그거를 변경할 수 있는데 그 변경 설정은 어떻게 하는지, 이게 OCS 042 오리지널 모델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모델이니까 다음번에는 이 모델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AC 위상 제어 OCS 042 모델로 팬이나 모터와 같은 유도성 부하를 제어를 할 때 상하한값이 존재하는 것과 그것이 왜 존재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제어값을 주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오늘 드렸고요. OCS 042 AM, AT 요 모델로 가면 좀 더 진보한 모델이니까 요거는 상하한값을 기판에서 보드에서 설정해 놓고 상하한값 이제 신경 쓰지 않고 볼륨으로 0에서 100% 또는 외부에서 명령으로 0에서 100% 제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거를 다음번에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